아니, 이게 스탯에 봇도 나오니까 모르겠어요. 좀 그렇네. 어, 일단 제가 보기에는 치타 같았는데 아닐 수 있죠. 자, 적팀으로 만나지 않기를 기도해봅시다. 저렇게 잘 싸우는 친구 적팀으로 있으면 싫어요. 나는 킬퍼민이 사인 친구랑 싸울 자신이 없어. 야, 킬퍼민 이, 이 점 오인 친구까지랑은 좀 싸울 수 있겠거든요? 근데 킬퍼민 삼 넘어가는 친구들이랑은 제가 못 싸웁니다. 저요. 그냥 저요. 걔네들 너무 잘 싸워. 아, 이공사이 할 땐 삼 넘었는데? 그, 그래서, 그래서 저도, 저도 그 우리 시청자님 그 공방에서 적으로 안 만나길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아니, 그 킬퍼민 삼 넘어가면 원맨 아미가 된다고. <laughs>
어서 움직여.
아, 배육을 안 하는 중. 그럴 수 있지. 오, 이거 살릴 수 있나요? 친구야, 고마워. 내가 열심히 살아볼게. 오, 깜짝이야. 아, 아. 그 배필이 원맨 아미와 어려운 게임이긴 하거든요? 근데 킬퍼민 삼 넘어가면은 공방에서 원맨 아미를 합니다. 이분들은. <laughs> 그래서 약간 적으로 만나면 많이 두려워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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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? 아, 여, 여기, 여기, 여기. 아! 에이씨 사이요? 아니, 아니, 어떻게 그 총을 그렇게 잘 쓰셨지? 아니, 아니야, 잘 쓰는 건 그럴 수 있어. 왜냐면은 게임을 잘하면 잘 쓰죠. 근데 어떻게 그 총을 그렇게 좋아하셨지? <laughs> 그, 저에게 있어선 좋아할 수 없는 총이거든요. 제가 점사총을 싫어해가지고. 사기총인데, 아니, 그니까 그거를 약간 그거 아니야. 그 파마스를 삼 점 사로 두고 쏘는 거 아니에요. 나는, 나는 이해를 못한다고. 왜, 왜 그 좋은 총을 삼 점 사로? <laughs> 물론 걔는 삼 점 사밖에 안 되긴 했지만. 여기 비컨 있는지 볼까요? 없네요. 아! 나 피통. 아이고. 저 그래서 배 삼? 배 삼인가? 배사인가? 배사다, 배사. 배사 때 엠십육 싫어했습니다. 점사밖에 안 돼서. 어, 이오디복. 아. 눈 마주치면 죽는 총. 아니, 그거를 눈 마주치게 죽, 죽, 죽이는 게 이게, 그게, 그게 사람 손이 아닌 거죠. 그 약간, 약간 무슨 느낌이야. 배삼 안구사를 천, 천, 천 알피엠을 뽑는 거랑, 어? 같은 느낌이라고. 그, 그렇게 쓰면 안 되는 총이라니까요. <laughs> 아니, 그, 약간, 약간 이렇게 말하니까 그, 그, 제가 그 총을 잘 쓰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잘 쓸 수가 없는 총이라니까요. <laughs> 아니, 아이, 아이, 그 엠십육 배사 엠십육도 점사밖에 안 돼서 나 너무 힘들었거든. 걔, 걔도 오백 킬을 했나? 그 배틀필드 V에서도 점사총이 있었거든요? 브레다라고 하는 점사총이 있었는데 저 걔 어떻게 썼냐면은 스폰 하자마자 그냥 단발로 바꿔놓고 단발총으로 썼습니다. 아, 근데 걔는 단발 성능이 좋았어.
아군이 반 이상의 목표를 확보했다. 이대로 밀어붙여 더 많은 지역을 점령하라.
아, 저 왜 자꾸 안 들어요, 이거? 약간 여기 보고 있으면 사람 튀어나오겠죠? 엄폐물을 끼고 있어야겠다. 아, 역시. 나름, 나름 뇌지컬을 굴릴 수 있을지도? 일단 숨어. 아니야. 저는 쫄보 플레이 하지 않습니다. 일단 뛰어. 발소리가? 그 배사 때 사람들이 엠십육을 그랬거든요. 얘는, 얘는 믿음으로 쏴야 된다 이랬거든요. 난, 난 근데 그게 너무 안 됐어. 제가 쏘면 항상 잼 걸렸어요. <laughs> 총이 턱 하고 걸렸어. 내가 리듬감이 없나? 리듬게임 잘하면서? 근데 총, 총싸움은 급하잖아. 빨리 쏴야 된다고.
어, 약간, 약간 라운드가 좀 조용한데요?
적이 찰리를 공격 중이다.
라운드가 조용한데 그 되게 킬 하는 사람들은 엄청 많이 킬하고 있네. 어, 미안, 미안, 무서워. 오, 여기 굉장한 알피엠을 가진 총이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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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엘엠지 장점, 그냥 쏘고 있어도 됨. 그
대기 중이다.
마우스 왼쪽 안 놔도 됨. 아, 쏘면서 고개 내밀어도 됨. 아! 바보특, 가젯 안 깔음.
적이 더 많은 목표를
그러니까 그 사람이
지역을 잃는다.
많긴 하거든요? 아니 그 들어오긴 하거든요?
적이 목표 델타에서 교전 중이다.
아! 맞아. 저 그래서 배사, 배사 안구사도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. 잼 걸려서. 하여간 그냥 저는 점사총을 못 씀. 그냥, 그냥 얘는 점사총을 못 씀.
적이 추가 지역을 확보했다. 골프를 버리고 남은 목표에 공격을 집중하라.
아! 저 오늘만 클레이모어에 한 여섯 번 죽었는데요?
폭스트롯 점령작전 개시.
아!
전투구역 이탈 중. 즉시 돌아가라.
회복하고 나갈까요? 아하! 자, 여러분 보셨죠? 십 초는 생각보다 깁니다.
목표 델타를 공격한다. 적이 이제 더 많은 목표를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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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십 초는 여유롭게 회복하고 나와도 될 시간이에요. 자, 여기 있었어요. 나 여기를 볼게. 안 나오나? 안 나오네. 와, 우리, 우리 분대원.
다 같이, 다 같이 움직인, 아! 뭐야, 뭐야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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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안 돼, 안 돼. 전멸은 안 돼.
여기 보급 상자 가져가.
아. 원래 전멸 상관없이 뛰어가거든요? 근데 약간, 그, 우리 분대원이 다 같이, 다 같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, 오, 그, 이 친구들 약간, 마음을, 마음을 맞는, 마음을 맞출 수 있는?
보급품 챙겨. 이동해.
아! 고개를 들어! 다시 쏴!
목표 찰리가 공격받고 있다.
어, 여, 여기, 여기, 여기 있다는데? 아! 아! <laughs> 와, 여기 장난 아닌데요? 아, 내가 소음기가 있었으면.
아군이 에코를 공격 중이다.
난 소음기 없는 소, 소업진이야, 소업진.
아군이 에코를 공격하고 있다.
적 차량 도착!
어, 발소리가. 어, 잠깐만, 한 명 들어왔어. 응, 일단 빠져.
아니, 이거를 세 명을 잡았다고?
적이 지역을 장악했다.
왜요?
폭스트롯을 제외한
이 녀석들 오백 알피엠, 오백 알피엠 이십오 데미지가 우습지? <laughs> 어때?
공격 지원하라.
두려운가? 나는, 나는 두려워. 살려줘. 탱크야, 저리 가.
아군이 목표 에코에서 교전 중이다.
탱크 갔죠? 가겠죠? 야호! 달려! 안 돼! 들켰어! 안 돼! 야호 성공! 탈출 성공!
아군이 이제 더 많은 목표를 통제한다. 모든 거점을 방어하라.
한번 쓱 보고. 아! 고마워요! 오, 약간 왼쪽에서 발소리가 들리는 느낌? 제가 여기를 틀어 막을게요. 나 엘엠지니까 육십 발로 틀어 막을 수 있어. 아, 미안.
적이 목표 델타에서 교전 중이다. 표시 목표에 공격 지원이 필요하다.
다다다다다다닥. 아, 우리 팀이군요? 어, 잠깐만, 나의 단발이야. 아! 와, 이 친구 닉네임이 고우군요. 아주 좋습니다. 오, 누구인가? 예? 다 예상한 대로 못 던진 것 같은데. 오? 오, 이걸 밟는다고? 이걸 밟아준다고?
적이 더 많은 목표를 확보했다.
아! 미안해, 친구야. 너는 나에게 점수도 주고 킬도 줬구나. 역시 방패는 사람 방패가 아니 <laughs> 아닙니다.
공격 지원이 필요하다.
아! 들켰어. 어, 여기 사람 있었는데? 아! 어, 이 판도 잘하는데요? 이 판도 잘라서 올릴까? 아닌데? 근데 왜, 왜 잘하지?
적이 더 많은 목표를 확보했다. 반격하라. 적이 목표 에코를 공격 중이다.
무서워요. 무서워요. 아하! 그치, 한 명 더 봤거든.
움직여!
아군이 델타를 공격 중이다.
아, 안 맞나? 안 맞네요. 아, 아, 수류탄 진짜, 진짜, 진짜 못 던진다. <laughs> 오, 여, 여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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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, 소리, 소리. 아, 이, 아닌가? 아, 여기는 점령 지점이 아니죠. 아, 아. 아!
점령 작전 개시.
어, 일곱 시 반? 어머, 저 이 판하고 꺼야겠는데요? 오늘.
이제 아군이 더 많은 목표를 확보했다. 방어를 강화하라. 표시된 목표에 공격 지원 필요.
아, 근데 약간, 뭐지? 그, 아!
적이 목표 델타를 교전 중이다.
유튜브도 동시 송출하니까 유튜브 쪽에서도 손님들 오셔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.
계속해서
약간 조금 더 채팅이 활발해져서. 아,
어서 움직여!
적이 이제 더 많은 목표를 통제한다.
아군이 목표 에코에서 교전 중이다. 적이 목표 찰리를 공격 중이다.
슥, 슥, 슥. 여기, 여기, 여기. 저기, 저기.
적보다 더 많은 목표를 확보했다. 방어를 강화하라.
아! 아, 근데 약간 동시송출하면서 약간 실력이 더 늘었는데? <laughs> 아닌가? 좀 더 그냥 공격적으로 하는 건가? 아, 근데 전보다 좀 더 잘 싸우기는 해요. 좋습니다. 와, 일 등! 와, 킬뎃 삼 점 구. 우리, 우리 분대원들 아주 다들 열심히 잘하네요. 무상이요? 아닙니다. 다들, 다들 열심히 해주셔가지고. 삼십일 일 이월 일일 그 청코, 네, 청코 저 삼십일 일 날 갈 것 같습니다. 토요일이죠, 삼십일 일이. 가서 나 이번엔, 이번엔 진짜 프리렌해. 자, 그러면은 저는 저 이번엔, 이번엔 진짜 프리렌 합니다. 저 이번.